여름맞이 쪼리 대첩, 인기 쪼리 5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푹신함, 디자인, 가성비를 중심으로 장단점을 꼼꼼하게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이더커머스 쪼리 1+1 특별 할인. 푹신한 EVA 소재로 논슬립 기능까지 더해져 안전하게 걸을 수 있어요. 59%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엘쏘 여성용 통굽 쪼리 슬리퍼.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쪼리 디자인으로 시원하게, 통굽으로 다리 라인까지 예쁘게 4,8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크레스티 큐빅 쪼리 슬리퍼. 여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득템 기회. 편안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아치스 커플 쪼리. 28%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커플끼리 휴양지에서 일상에서도 돋보이는 이템. 지금 바로 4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뿐 카미슈 쪼리가 놀라운 할인으로 찾아왔어요. 61% 할인이 적용되어 49,900원 쪼리를 19,020원에 득템할 기회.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쪼리를 합리적인 가격.